사랑하는 여러분, 여러분께 먼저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. 제가 여러분을 자주 뵈야 되는데 여러분 얼마나 갑갑하고 무언가라도 좀 얘기를 듣고 싶고 이러실 텐데 제가 여러분에게 뵐 수 없었던 것은 너무 이 나라 걱정 때문에 저 어떤 말도 할 수가 없을 정도로 하나님 앞에서 제가 그렇게 엎드려 있습니다. 지난번에도 그렇게 말씀드렸듯이. 그리고 저는 이제 하나님께서 어떤 감동을 이렇게 뚜렷하게 주시지 않으면 그냥 돌아다니는 정보로다가 위로해주고 그럴 수가 없더라고요, 여러분. 그래서 또 지난번에 우리가 또 여러 가지 모양으로 크게 대통령님께서 파면 당하시면서 너무 많이 또 무너진 것도 있고, 우리가 더 깨어서 기도하지 않아서 그런가 이런 생각도 하면서, 그냥 이렇게 흘러가는 이런 정보에 의하여서 우리가 그 시비가 엇갈리면 안 된다는 그런 마음도 있었고요. 근데 이제 며칠 전에 문득 제가 기도하는 장소에 이렇게 올라가는데 그런 마음이 들더라고요. 전쟁이 일어나면 군인들은 어떻게 하면 이걸 이길까 하고 초긴장으로 막 거기에 주력하지, 이길 것인가 패할 것인가 누가 이런 소식이 들려질 것인가 이렇게 생각하지 않는다는 거죠. 근데 우리가 지금 현재 막 희망고문 같이 희망고문하지 말라고 막 이제 기대했다가 안 되면 또 막 그것으로 막 또 싸움이 일어나고 막 구독 취소한다 그러고 막 이런 것이 너무 슬프더라고요, 여러분. 저는 일단 제가 가장 체질적으로 싫어하는 게 싸움이 나는 거거든요. 그래서 그런 것을 고민하고 이렇게 학교 산에 이렇게 오르는데 그런 마음을 주시는 거예요. 군인들이 그냥 지금 전쟁을 어떻게 하면 살아남을까, 어떻게 하면은 이제 이 땅을 지킬까로 막 달려가지, 누가 좀 희망의 얘기를 하나 그 소리를 들으려고 막 찾고 이러지 않는다. 그럴 겨를이 없다. 그런 마음이 확 들어가는 거예요. 그래서 여러분, 제가 이 얘기를 빨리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해드려야지 하면서도 여유가 없는 거예요. 제가 막 또 오늘 녹음해서 말씀드리지려면 또 다시 막 여러 가지로 막 상황이 어려워지면 또 그것이 넘어가고 막 이랬는데, 여러분, 여러분이 희망을 찾아서 이거 들어보려다가 또 그거 잡고 있다가 실망하고 그러지 마시고요. 그냥 이것은 치열한 영적인 전투라고 생각하시고, 정말 악한 것들을 막 대적하면서 기도하는 거, 그리고 이제 자꾸 이것저것 싸우고 비판하고 이러지 마시고요.
그냥 이렇게 여러분들이 판단하실 때 아, 저분이 바른 진단을 하는 것 같다라는 것 정도 참고하고 기도 제목을 얻어서 막 기도하면서 그렇게 나가야 됩니다. 여러분 다시 얘기하지만 군인들은 여기저기서 정보를 들어가지고 희망을 찾으려고 하지 않아요. 그냥 돌진 막 적을 향해서 진격을 하고 네가 죽느냐 내가 사느냐 내가 죽느냐 네가 사느냐 이 절박한 상황에 달려간다는 거를 생각하고 남은 시간 동안에 우리가 최선을 다해서 그렇게 달려갔으면 좋겠습니다. 그냥 자꾸 이런 어떤 논쟁으로다가 막 이렇게 싸우게 되면 여러분 우리가 많이 소진하고 거기에 능력이 없습니다. 그래서 오늘 저는 그 기도를 정리를 했는데 일단은 이제 이 의로운 사람들, 의로운 편에 선 사람들이 더 많이 일어나서 소리를 높여가지고 이 정말 죄로 덮여 있는 것을 뒤집어 달라고 전국에 있는 판사들이 의로운 사람들이 용기를 가지고 일어나게 해달라고 그 기도를 집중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속에 만연된 모든 죄들이 드러나라고. 드러나야지 됩니다, 여러분. 드러나지 않으면 그게 괜찮은 줄 알고 자꾸 속이고 더 깊이 들어갑니다. 그게 한국 교회가 됐든지 대한민국의 죄가 됐든지 드러나야지 됩니다. 그게 희망입니다. 저는 한국 교회가 이제 맑아지면 그 맑은 물이 대한민국으로 흘러서 깨끗해진다라고 하는 걸 항상 이런 책임감을 가지고 있거든요. 목사들이 정결해야 되고 교회가 정결해야지 우리가 사는 이 땅이 정결하다는 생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기도했습니다. 여러분 이제 간절하게 기도하고 그저 여기저기서 쏟아지는 얘기에 또 희망을 가졌다가 또 실망했다가 원망했다가 이런 거는 우리 그만합시다. 그냥 돌진하는 그 군사처럼 아무 좌우를 돌아볼 것 없이 적군을 향해서 돌진하는 군사와 같은 마음으로 임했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 사랑합니다.